고추! 네, 안녕하십니까. 고춧가루로 세상을 바라보는 띵호입니다. 네, 오늘 원래는 이제 집에서 하다가 이제 사무실로 옮겼어요. 그래서 사무실로 옮겨가지고 첫 컨텐츠를 찍고 있습니다.
좋아. 아주 좋아.
네, 여러분과 오늘 함께 고춧가루에 대해서 또 알아볼 이야기는요, 바로 고춧가루 한 근은 종이컵에 얼마나 될까? 우리가 고춧가루 한 근이라고 하면은 600g이다, 뭐 500g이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, 이제 고춧가루는 이제 한 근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가루로 이제 빻았을 때 말이죠. 이 가루로 빻았을 때는 500g을 기준으로 합니다. 쉽게 이게 우리 머릿속에 딱 들어올 수 있게끔 계량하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고춧가루 요 한 근을 이 종이컵에 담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쉽게 얼마나 양이 얼마나 되는지 쉽고 빠르게 아주 안전하게 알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고춧가루 바로 한 근을 종이컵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고춧가루 여기 한 근이고, 입자는 약간 굵은 걸로 이제 김치용으로 준비를 했어요. 이 김치용인데 이것도 국산, 또 국산으로 준비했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이 요거를 이제 종이컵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김치용 이 500g 한 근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꽉꽉 채우지 않고 일단 어느 정도 채운 다음에 다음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채우면 되니까 3컵이 나왔고, 고춧가루 한 근이 생각보다 양이 많아요. 4컵째. 이 고춧가루는 100% 국산, 국산 경북 의성에서 생산된 그 고춧가루로 100% 담고 있어요. 4컵째, 5컵째. 이제 5컵까지도 여유롭게 담길 것 같은데 이게 6컵째에서 지금 약간 막힐 것 같은 느낌이 근데 아직 꽉 채우진 않았어요, 종이컵으로. 근데 6컵 담으면은, 6컵 담고 조금 남는데 한 요 정도 남았어요. 6컵 담고. 근데 요거를 여기 위에다 살살살살 뿌리면 아마 6컵이 딱 나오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드는데, 지금 제 생각으로 흘리지 마세요. 흘리지 마세요. 흘리지 마세요. 조작하지 마세요. 조작하지 마세요. 아, 6컵 딱 나오네. 아, 네, 여러분. 한 근 500g을 담았더니 딱 요 정도가 나와요. 6컵. 6컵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. 일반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종이컵에 담아봤는데 한 근을 6컵이 나왔어요. 근데 제가 이제 고춧가루 뜯은 게 국산 2.5kg씩 되어 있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5근을 뜯으면은, 요 5근을 뜯으면은 몇 컵이 나올까요? 이거 5배, 30개가 나오겠죠. 그럼 일반 이제 뜯은 김에 요 5개, 요 5근짜리 2.5kg거든요. 2.5kg짜리를 가지고 한번 30개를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, what the? What the fuck? 네, 여러분 이거 흘렸는데 잘 주워가지고 다시 30개가 나오는지 이번에는 그냥 안에다가 넣어가지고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.
29, 30 이렇게 하면 딱 맞죠? 1, 2, 3, 4, 5, 6, 1, 2, 3, 4, 5, 6, 5, 30 해서 30개를 다 담았는데 고춧가루가 한 요 정도 남았어요. 이런데 채워주면은 아마 딱 30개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짜잔. 네, 여러분 다 비웠습니다. 2.5kg짜리고 5근을 담았을 때 딱 30개가 나왔어요. 요번에 요거 만든 이제 종이컵으로 계량한 거는 이제 국산 고춧가루로 했고, 이제 김치용, 요 김치용 약간 입자가 굵은 요걸로 이제 준비를 해봤어요. 이제 30개가 나온 거를 확인했으니까 이제 저는 중고추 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고추!